결혼한 지 겨우 일 년 남편과 함께 열심히 돈을 모으며 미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아직 전세에 살고 있었지만 대출 없이 내 집을 마련하는 것이 목표였기에 아끼고 또 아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시댁에서 아파트를 장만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부모님이 노후를 대비해 집을 마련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당연하다는 듯 던진 한마디에 숨이 턱 막혔습니다. 우리도 돈을 보태야지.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새하얘졌습니다. 우리는 이제 겨우 결혼한 지 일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신혼 전세집에서 빠듯하게 생활하며 돈을 모으고 있는데 시댁에서 산 아파트에 돈을 보태야 한다고요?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오늘의 사연을 시작하기 전에 잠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좀 더 재미있는 사연을 들려드리도록 보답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은평구에 사는 사십 대 초반 여성입니다. 남편과 결혼한 후 맞벌이를 하며 열심히 돈을 모아왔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 하나였습니다. 전세에서 벗어나 우리만의 집을 마련하는 것. 결혼 전부터 남편과 저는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었기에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남편이 퇴근 후 집에 들어오면서 무심하게 말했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이번에 아파트를 장만했대. 순간 놀랐습니다. 시댁이 넉넉한 형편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기에 혹시 대출을 받으셨나 싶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대출 받으신 거야? 남편은 고개를 저으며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그냥 마련한 거지. 근데 있잖아, 우리도 좀 보태야 할 것 같아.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보태야 한다고? 남편은 제 반응이 이상하다는 듯이 저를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부모님이 우리가 나중에 같이 살 수도 있는 집을 장만한 거잖아. 너도 이제 우리 가족이니까 같이 힘을 보태는 게 맞지 않아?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우리는 신혼 일 년 차였습니다. 아직도 전세로 살며 매달 빠듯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시댁에서 갑자기 마련한 아파트에 돈을 보태라니요? 우리가 같이 살 집도 아닌데 왜 우리 돈을 내야 해? 남편은 한숨을 쉬며 저를 바라봤습니다. 부모님이 얼마나 고생하면서 이걸 마련하셨는데 그냥 손 놓고 있을 거야? 가족끼리 도와야 하는 거 아니야? 순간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습니다. 가족? 맞습니다. 저는 남편과 결혼했고 남편은 시댁의 아들입니다. 하지만 저는 시댁의 돈 문제까지 책임질 생각으로 결혼한 게 아니었습니다. 당연히 도와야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남편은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듯 고개를 저었습니다. 넌 왜 이렇게 계산적으로 구는 거야? 부모님이 우리를 위해 해주시는 건데 그 정도는 해야 하는 거 아니야? 그 말을 듣는 순간 확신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부탁이 아니었습니다. 남편과 시댁은 이미 당연한 듯이 제가 이 일에 동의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혼자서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경제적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앞으로의 결혼 생활에서 이런 일은 또 반복될 수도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해야만 했습니다. 결혼 전 남편과 저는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출 없이 우리의 힘으로 내 집을 마련하는 것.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저는 작은 지출 하나까지 꼼꼼히 따졌고 남편도 검소한 생활을 유지하며 함께 돈을 모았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순조로웠습니다. 결혼 준비도 최소한의 비용으로 진행했고 신혼생활 역시 단출하게 시작했습니다. 비록 전세였지만 우리만의 공간에서 소소한 행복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시댁과의 관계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가끔 지나가는 말로 너희는 맞벌이라서 좋겠다. 돈이 쭉쭉 모이겠네. 라고 하셨지만 저는 그냥 장난스러운 말로 넘겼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말 속에는 이미 저희 부부의 돈을 염두에 둔 의도가 숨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남편도 결혼 초반에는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점점 태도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이 연세가 드셨으니까 이제 우리가 좀 챙겨드려야 하지 않을까? 결혼 후 남편이 종종 이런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식된 도리로 부모님을 챙겨야 한다는 건 당연한 일이니까요. 하지만 그 말이 반복되면서 점점 불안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너희는 아직 애도 없고 맞벌이니까 여유가 있잖니. 우리 집이 이번에 큰 결정을 했거든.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무슨 말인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의 다음 말씀이 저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아파트를 장만하게 됐는데 너희도 조금 보태서 더 좋은 집으로 마련해보면 어떨까? 네. 어머님 무슨 말씀이세요? 아가, 너희도 이제 한 가족이잖니. 이 집은 나중에 너희한테도 도움이 될 거야. 너희가 조금이라도 보태주면 더 좋은 곳으로 갈 수도 있고 투자 개념으로 생각하면 돼. 이건 단순한 부탁이 아니었습니다. 시댁은 이미 저희 부부가 이 집에 돈을 보탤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당황해서 얼버무렸습니다. 어머님, 저희도 아직 집이 없어요. 지금 전세 살면서 돈을 모으고 있어서요. 그러자 시어머니의 반응은 뜻밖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지. 너희도 대출받아 집을 사기엔 부담될 텐데 차라리 부모님이 마련해둔 집에 돈을 보태는 게 낫지 않겠니? 그렇게 하면 결국 너희한테도 이득이 될 거야. 그제야 모든 것이 이해되었습니다. 시댁은 처음부터 우리가 이 집에 돈을 보탤 거라고 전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단순히 부탁하는 게 아니라 당연하다는 듯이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과 이 문제에 대해 대화를 나눴습니다. 어머님이 그러시는데 우리가 그 집에서 같이 살 거라고 하더라. 남편은 피곤하다는 듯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아니, 그건 그냥 부모님이 원하시는 거지 우리한테 강요하는 건 아니잖아. 하지만 당신은 처음부터 알고 있었잖아. 우리가 그 집에서 살 거라는 걸. 남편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제야 확신했습니다. 남편은 처음부터 이 모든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숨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린 따로 살기로 하고 결혼한 거 아니었어? 남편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대꾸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뭐가 그렇게 큰 문제야? 어차피 부모님이 집까지 마련해 주셨는데 우리가 조금만 보태면 같이 살면서 더 좋잖아. 나는 따로 살고 싶어. 결혼 전에 당신도 그렇게 말했잖아. 남편은 말없이 저를 쳐다보더니 결국 소리를 높였습니다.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야? 내 부모님이라면 그렇게 할 거야? 그 말을 듣는 순간 더 이상 대화가 의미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남편은 저와 함께 가정을 꾸릴 생각이 아니라 부모님의 가정을 유지하는데 저를 끌어들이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더는 물러설 수 없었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우리 돈은 우리를 위해 쓸 거야. 시댁집에 돈을 보태는 건 절대 안 돼. 남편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마. 저는 오히려 그 말을 남편에게 돌려주고 싶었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아파트 비용을 보탤 것이냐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결혼 생활의 주도권을 누가 쥐고 있느냐의 문제였고 앞으로의 삶이 어떻게 흘러갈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남편과 시댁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갈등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남편과 시댁의 요구를 단호하게 거절한 후 집안 분위기는 싸늘하게 변했습니다. 남편은 저와 대화할 때마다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였고 저를 대하는 태도도 점점 날카로워졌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시댁의 태도였습니다. 며칠 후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평소와 다르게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말투에서는 감정이 억눌려 있는 게 느껴졌습니다. 아가, 우리 솔직하게 이야기 좀 해보자. 저는 순간 긴장했습니다. 지난번에도 충분히 솔직한 이야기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시어머니는 다시 한번 저를 설득하려고 하는 듯 했습니다. 어머님, 저희 입장은 변함없어요. 그 말을 하자마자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날카로워졌습니다. 너희 입장, 너희 입장. 아니, 너는 그럼 우리 가족이 아닌 거니? 내가 내 아들과 결혼했으면 이제 우리 집안 사람이잖아. 그럼 너도 가족을 위해 희생할 줄 알아야 하는 거 아니야? 저는 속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희생이요? 제가 누구를 위해 희생해야 하는 걸까요? 결혼한 이후로 한 번도 시댁에 폐를 끼친 적도 없고 오히려 남편과 함께 돈을 모으면서 저희만의 삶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희생이라니요? 어머님, 희생이라는 단어를 너무 쉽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제 부모님께 받은 게 많고 그분들께도 효도해야 하는데 왜 제 모든 걸 시댁을 위해 내놓아야 하죠? 그제야 시어머니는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내 부모님이 돈이 없어서 우리한테 기대는 거야? 내가 그런 집안에서 자라서 그런 건지 몰라도 우리 아들까지 그런 환경에서 살게 하고 싶지는 않다. 그 말을 듣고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제게 준 것은 금전적인 지원이 아니라 가치관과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남에게 기대지 않고 스스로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 주셨고 그 가르침대로 저는 남편과 함께 돈을 모아 자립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마치 저희 친정이 경제적으로 부족해서 이러는 것처럼 몰아갔습니다. 어머님, 저희 부모님까지 모욕하시는 건 도저히 참을 수 없네요. 이 문제는 저희 부부가 해결해야 할 문제지 친정까지 들먹이며 말씀하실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그럼 그렇게 잘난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봐라. 내 아들도 내 옆에서 점점 이상해지고 있어. 내가 옆에서 이상한 소리를 주입하니까 우리 아들이 예전 같지 않잖니. 이제야 확실해졌습니다. 시어머니는 처음부터 제가 남편에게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남편이 결혼 후 경제적으로 독립적인 태도를 보였던 것도 저 때문이라고 여긴 것이죠. 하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남편은 이미 시댁이 원하는 대로 휘둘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과 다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하지만 대화는 처음부터 어긋났습니다.
우리 부모님한테 그런 식으로 말할 거면 너도 우리 가족 아니야. 그럼 당신은 내 부모님한테 그렇게 말해도 돼? 내가 내 부모님한테 뭘 어쨌다고 그래? 당신 어머니가 우리 부모님까지 들먹이면서 무시했어. 그런데도 가만히 있으라고. 남편은 피곤하다는 듯이 눈을 감았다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내가 먼저 반항적인 태도를 보였잖아. 우리 부모님이 널 위해 얼마나 애쓰시는지 알면서 그렇게 딱 잘라서 거절하면 어떡해? 당신은 내 부모님이 나한테 어떻게 해주셨는지 관심이나 있어? 남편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우린 따로 살겠다고 했잖아. 결혼 전에 그렇게 약속하지 않았어? 하지만 부모님도 나이 드시고 상황이 변했잖아. 넌 왜 그렇게 융통성이 없어? 나는 융통성이 없는 게 아니야. 원래부터 우리의 목표는 자립이었어. 그런데 당신이 이제 와서 나한테 희생하라고 하는 거야. 남편은 침묵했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 속에서도 저를 설득하려는 태도가 엿보였습니다. 부모님이 많이 속상해하셔. 그냥 조금만 보태자. 우리가 다 내라는 것도 아니고 반반씩만 부담하면 되잖아. 순간 머리가 핑 돌 것 같았습니다. 반반이요? 지금 저희가 모은 돈이 얼마인데 그 반을 시댁집에 넣으라는 건가요? 그럼 나랑 당신이 모은 돈에서 똑같이 내자는 거야? 남편은 말을 흐렸습니다. 사실 부모님이 너희 친정에서 지원해 줄 수 있는지도 물어보셨어. 그 말을 듣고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시댁이 바라는 것은 저희 부부의 돈만이 아니라 제 친정의 돈까지 포함된 것이었습니다. 당신 그걸 듣고도 가만히 있었어? 부모님도 답답하셨겠지. 내가 너무 딱 잘라서 거절하니까. 혹시라도 너희 부모님이 도와주실 수 있나 싶어서 물어보신 거잖아. 그 순간 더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이 결혼 내가 왜 했는지 모르겠다. 당신이 나한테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였으면 처음부터 결혼하지 말았어야 했어. 남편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저도 속이 뒤집어질 것 같았지만 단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저는 평생 시댁의 요구에 휘둘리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저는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남편과 시댁의 태도를 보고 나니 더 이상 대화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내가 아무리 단호한 태도를 보여도 남편은 쉽게 물러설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나를 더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며칠 후 남편이 퇴근하고 돌아오자마자 화난 얼굴로 문을 닫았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널 얼마나 예뻐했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대. 나는 한숨을 쉬며 남편을 바라보았습니다.
또 그 얘기야? 나도 몇 번이나 말했잖아. 우리 돈은 우리 미래를 위해 쓰고 싶다고. 미래? 당신 혼자만의 미래 아니야? 난 우리 부모님도 생각해야 해. 남편은 소파에 털썩 앉으며 신경질적으로 핸드폰을 내려놓았습니다. 넌 너무해. 부모님이 무슨 큰 걸 바란 것도 아니고 그냥 가족끼리 힘을 합치자는 건데 넌 왜 그렇게 싸늘해? 내가 싸늘해? 당신이야말로 내가 한 말 한마디도 안 듣잖아. 내 입장은 생각이나 해봤어? 남편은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대답할 말이 없었던 걸까요? 아니면 내가 그의 기대를 저버렸다는 배신감에 휩싸였던 걸까요? 다음 날 아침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이번에는 목소리가 더 단호했습니다. 아가, 내가 그렇게 끝까지 나오면 우리도 생각을 바꿔야겠구나. 무슨 말씀이세요? 너희가 돈을 보태지 않으면 이 집은 너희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집이라는 걸 알아도. 나는 황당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집은 나중에 너희 것이 될 수도 있다고 했던 분이 이제 와서 태도를 바꾼다니요. 나는 차분히 물었습니다. 어머님, 그러면 처음부터 이 집을 우리 몫으로 생각하신 게 아니셨다는 말씀이세요? 당연하지. 내가 우리 집에 정을 붙일 생각이 없는데 우리가 굳이 너희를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니? 그 순간 나는 더 이상 이 문제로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시댁은 처음부터 우리를 위해 집을 마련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우리 돈을 끌어들이기 위해 그렇게 말했을 뿐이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이 문제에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내가 그렇게 말하자 시어머니는 순간 말문이 막힌 듯 했습니다. 예상과는 다른 반응이었겠죠. 그래, 그렇게 나오겠다는 거구나. 네. 저도 저희 인생을 살겠습니다. 나는 전화를 끊고 깊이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과 마지막으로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태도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넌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속이 시원하냐? 내가 속 시원해지려고 이러는 게 아니야. 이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한 거야. 하지만 당신도 당신 부모님도 내 의견은 들을 생각도 없잖아. 그럼 내 의견이 정답이야? 다 너 하고 싶은 대로만 해야 해? 아니, 그럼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하는 게 정답이야? 우리 돈을 시댁에 갖다 바치는 게 맞는 선택이야? 남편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얼굴은 여전히 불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날 밤 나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이 집에서 버티는 것은 의미가 없었습니다. 내 의견이 무시당하는 결혼 생활을 유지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행동뿐이었습니다. 그날 밤 깊은 고민 끝에 결론을 내렸습니다. 더 이상 이 집에서 버티는 것은 의미가 없었습니다. 남편과 시댁은 내 뜻을 존중할 생각이 없었고 내가 어떤 논리로 설명하든 결국 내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출근 준비를 마친 남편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 출근하면 난 짐을 쌀 거야. 남편은 넥타이를 매던 손을 멈추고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뭐? 더 이상은 못 버티겠어. 나는 내가 원하는 결혼 생활을 하고 싶은데 당신은 나한테 희생을 강요하고 있어. 이러고 사는 게 무슨 의미야? 남편은 어이가 없다는 듯 헛웃음을 지었습니다. 너 진짜 이걸로 이혼하겠다고? 이걸로? 이건 단순한 일이 아니야. 난 앞으로 평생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 남편은 짜증이 난 듯 손가락으로 관자놀이를 눌렀습니다. 내가 그렇게까지 한다면 난 더 이상 말릴 생각 없어. 후회하지 마. 나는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후회할 사람은 남편일 거라는 확신이 들었으니까요. 남편이 집을 나간 후 나는 짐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한때는 신혼의 설렘으로 가득했던 공간이었지만 이제는 그저 답답한 감옥 같았습니다. 짐을 싸면서도 이게 현실이라는 게 실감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몇 시간 뒤 나는 캐리어를 끌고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아무 말 없이 나를 맞아주셨습니다. 어머니는 내 손을 잡아주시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했다, 우리 딸. 그 말에 꾹 참았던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이제 나는 새로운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짐을 챙겨 친정으로 향하는 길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정말 이걸로 끝인 걸까? 한때 사랑했던 사람과 이제 남처럼 살아야 하는 걸까? 하지만 돌아보면 이혼을 결심하기까지 너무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택시 창밖으로 익숙한 거리들이 지나갔습니다. 결혼 전 이 길을 따라 집으로 돌아오면서도 언젠가는 부모님 곁을 떠나 내 가정을 꾸릴 날을 꿈꾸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집 앞에 도착하자 어머니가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왔니? 그 짧은 한마디에 울컥했습니다. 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아버지는 거실 소파에 앉아 계셨고 평소처럼 신문을 펼쳐놓고 계셨지만 내 얼굴을 보자 신문을 내려놓으셨습니다. 마음은 괜찮으냐? 그 질문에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애써 괜찮다고 말하고 싶었지만 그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잘했다. 너무 오래 참고 살 필요 없었어. 아버지는 더 이상 묻지 않으셨습니다. 그 말 한마디면 충분했습니다. 어머니는 내 손을 꼭 잡고 방으로 데려가셨습니다. 너무 많은 생각하지 말고 당분간은 푹 쉬어. 나는 그 말을 듣자마자 침대에 몸을 기댔습니다. 너무 많은 감정을 주체하지 못한 채 그대로 잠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났습니다.
남편에게서 연락이 올 줄 알았지만 의외로 아무런 연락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조용한 건 남편뿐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직접 친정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시어머니가 친정집을 찾아온 날 어머니께서 조용히 나를 부르셨습니다. 영태 어머님이 오셨다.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예상은 했지만 이렇게 직접 찾아올 줄은 몰랐습니다. 나는 거실로 나가 시어머니와 마주했습니다. 평소 단정하게 정리된 모습과 달리 시어머니의 얼굴은 초췌해 보였습니다. 아가. 시어머니는 나를 보자마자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나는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이렇게까지 할 일은 아니지 않니? 차분한 듯하지만 여전히 나를 설득하려는 태도였습니다. 나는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어머님, 저는 제 선택을 후회하지 않아요. 그래도 그래도 내가 우리 집을 이렇게까지 외면하면 어떡하니? 내가 마음을 조금만 열었어도 일이 이렇게까지 되지는 않았을 거야. 그 말에 나는 피식 웃음이 났습니다. 저한테만 마음을 열라고 강요하시잖아요. 저는 제 입장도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어머님도 남편도 제 말은 들으려고도 하지 않으셨잖아요. 시어머니는 난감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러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아파트 계약 취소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뭐라고요? 내가 떠나고 나니까 우리도 잘못한 게 많았다는 걸 알겠더라. 영태도 정신 못 차리고 있다가 이제야 후회한대. 나는 헛웃음을 지었습니다. 이제 와서요? 그러니까 한 번만 더 생각해보면 안 될까? 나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어머님, 저는요. 저를 희생하는 결혼 생활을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근데 어머님도 남편도 그걸 당연하게 생각했잖아요. 저는 다시 그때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시어머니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정말로 이혼하겠다는 거니? 나는 흔들림 없이 대답했습니다. 네. 그 말을 끝으로 시어머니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무겁게 한숨을 내쉬고는 자리에서 일어나셨습니다. 할 수 없구나. 그럼 잘 살아라. 시어머니는 그렇게 돌아갔고 나는 그 자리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남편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한 번만 더 이야기할 수 있을까? 나는 휴대폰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전원을 껐습니다. 이미 늦었습니다. 남편의 문자를 보고도 나는 아무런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내 마음은 정해져 있었고 더 이상 후회할 것도 미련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남편에게서 더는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도 다시 찾아오지 않았고 시댁 쪽에서는 완전히 손을 놓은 듯 했습니다. 이제 정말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았습니다.
이혼 서류를 정리하는 동안 머릿속이 복잡하기는 했습니다. 한때는 평생을 함께할 거라 믿었던 사람이었는데 결국 우리는 이렇게 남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후련함이 더 컸습니다. 친정에서 지내는 동안 부모님은 내게 아무런 부담도 주지 않으셨습니다. 따뜻한 밥을 차려주시고 묵묵히 내 이야기를 들어주셨습니다. 어머니는 가끔 내 손을 꼭 잡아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제야 내 얼굴이 좀 편안해진 것 같구나. 나는 빙그레 웃었습니다. 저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이 많아요. 다시 혼자가 됐으니까요. 혼자가 아니라 내 인생을 되찾은 거지. 그 말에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맞습니다. 나는 혼자가 된 게 아니라 나를 위한 삶을 되찾은 거였습니다. 그 후 나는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독립해야 했고 앞으로의 인생도 다시 정리해야 했습니다. 다행히 직장은 계속 다니고 있었기에 안정적인 수입이 있었습니다. 조금만 더 준비하면 다시 전세를 얻어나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남편과의 시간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가끔 꿈에서 남편을 보기도 했습니다. 함께 웃고 함께 미래를 이야기하던 그때의 남편 말입니다. 하지만 현실 속 남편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걸 깨닫는데 일 년밖에 걸리지 않았다는 것이 오히려 다행이었습니다. 나는 이 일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결혼은 단순히 사랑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서로의 가치관이 맞아야 했고 무엇보다 독립적인 가정을 꾸릴 준비가 되어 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제 다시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시작하려 합니다. 이 사연을 보내신 분께서는 결국 자신의 삶을 지키기 위해 용기 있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사랑만으로 결혼 생활이 유지되는 것은 아니며 서로의 가치관과 신뢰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처음에는 이 선택이 과연 옳은 것이었을까 고민도 많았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후회 없는 결정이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셨습니다. 경제적 독립뿐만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더 이상 희생하지 않고 스스로를 위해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결혼이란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지 한 사람의 일방적인 희생으로 유지되는 관계가 아니라는 사실을 다시금 생각해보게 됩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혹시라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주세요. 그럼 오늘의 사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더 많은 사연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꽃담 사연의 비제이 꽃담이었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